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 사십만 원 받으려면 꼭 알아야 할 일곱 가지 탈락 조건 삼만의 확인 완벽 정리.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중 소득재산 기준 하위 칠십 퍼센트에게 지급되는 국가복지제도입니다. 모든 노인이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며 자격 기준과 신청 절차를 정확히 알아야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 받는 방법 and 절차. 신청 자격 만 육십오 세 이상, 대한민국 국적 국내 거주자. 소득인정액 기준 이천이십오 년 기준. 단독가구 백구십만 원 이하, 최대 사십만 원 지급. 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 사십만 원 시대 도래. 부부가구 삼백사만 원 이하, 최대 육십사만 원 지급. 부부감액 이십 퍼센트 적용 후 실지급액. 부부감액 설명. 부부 모두 수급 자격이 있을 경우 각각 사십만 원총 팔십만 원에서 이십 퍼센트 감액 십육만 원 적용. 실제 지급액 육십사만 원. 감액 요인 국민연금 수령액 많을 경우 소득역전 방지, 부부감액 등으로 실제 지급액 달라질 수 있음. 즉, 최대 사십만 원이지 모든 수급자가 동일 금액을 받는 것은 아님. 신청 시기 생일 전달부터 가능. 늦어도 생일달에 신청해야 소급 지급 없음. 신청 장소 전국 주민센터, 국민연금공단 지사 또는 복지로 온라인 신청. 필요 서류 신분증, 통장 사본, 금융정보제 공동이서 부부는 모두 서명 필요, 소득재산 신고서 등. 지급일 매월 이십오 일 휴일 시 전일 지급. 왜 이천이십오 년이 중요한가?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기초연금 최대액을 삼십만 칠천오백 원 사십만 원으로 인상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소득인정액 기준도 상향 조정될 예정이며 더 많은 어르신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단 여전히 상위 삼십 퍼센트는 제외되므로 자신의 소득 재산을 미리 점검하고 신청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무조건 탈락하는 일곱 가지 조건. 일. 만 육십오 세 미만 생일 전에는 신청 불가. 이. 소득 인정액 상위 삼십 퍼센트 재산소득 합산 결과 상위 삼십 퍼센트는 제외. 삼. 고급 회원권 보유자 골프 요트 콘도 등 고급 회원권 소유 시 탈락단, 자녀 명의는 가능. 사. 해외 체류 육십 일 초과 귀국 후 다시 신청하면 재개 가능. 오. 형사처벌 실형 이상 출소 또는 집행유예 후 재신청 가능. 육. 국적 상실 또는 해외 이주 자격 완전 상실. 칠. 미신청 자동 지급되지 않음. 반드시 읍면동 사무소나 복지로에서 신청해야 함. 대부분 탈락하는 두 가지 조건. 일. 고급 자동차 보유 배기량 삼천 씨씨 이상 또는 가액 사천만 원 초과 차량 소유 시 탈락.
단 십 년 이상 경과 차량, 장애인 국가유공자 차량, 생업용 차량은 예외. 이. 직역연금 수급자 및 배우자, 공무원 군인 사립학교 교직원 연금 수급자 제외. 단 가입기간 십 년 미만, 장애퇴직급여 수급 후 오 년 경과 시 예외 적용. 불리하게 작용하는 다섯 가지 사항 탈락은 아님, 감액 가능성 있음. 일. 타인 명의 재산 사용 네 명의 통장 사업자 등록증 차량은 모두 본인 재산으로 간주. 이. 가족 간 부채 인정 불가. 자녀 친지로부터 빌린 돈은 부채로 인정되지 않고 통장 잔액은 재산으로 계산. 삼. 자녀 형제자매에게 전세 준 경우 전세보증금이 부채로 인정되지 않아 재산 증가로 반영. 사. 자녀에게 재산 증여 증여 금액은 월 이십일만 이백오십만 원씩만 감소 처리, 나머지는 계속 재산으로 계산. 오. 단기 대출카드로 넣음 할인 등 부채로 인정되지 않아 재산 증가로 간주. 육. 추천 팁. 모의계산 활용. 보건복지부 기초연금 홈페이지에서 사전 진단 가능. 상담 필수. 복잡한 사례는 보건복지콜센터 백이십구 또는 국민연금공단 천삼백오십오에 문의. 신속 신청 자격 있어도 미신청 시 지급되지 않음. 생일 전 꼭 신청. 아는 것이 힘이고 아는 것이 돈입니다. 기초연금은 준비하고 신청하는 사람만 받을 수 있는 권리입니다. 조건을 꼼꼼히 확인하고 적극적으로 신청하세요. 노후 생활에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동영상을 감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저에게 든든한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